카피어랜드 문서 세단기 SC6208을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 방법이 간단하니 잠시만 시청해주세요. 제일 먼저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세단기 후면의 전원 스위치를 켜주세요. 세단기 전면부에 전원이라고 표기된 부분을 가볍게 터치하면 전원이 켜집니다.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투입구에 세단하려는 문서를 넣으면 자동으로 문서가 세단됩니다. 용지가 칼날에 걸려 세단이 멈출 때는 화면과 같이 역회전 터치 버튼을 누르면서 용지를 꺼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SC6208 세단기는 1회 최대 8매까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칼날 보호를 위해 5에서 6매 정도만 투입해주세요. 카드도 세단이 가능합니다. 카드는 한 매만 투입하는 걸 권장합니다. 파지함의 파지가 적정 용량을 초과할 경우 세단이 안 될 수 있습니다. 파지함 용량은 22리터이며 서랍식 파지함이라 간단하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SC6208 세단기는 기존 꽃가루 세단기와 다르게 미세 꽃가루형 세단기입니다. 좀 더 강력한 보안을 원하시면 SC6208 세단기를 선택해주세요.